안녕하십니까. 안세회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326강은요. 왜 법인으로 주택이나 아파트 등 취득이 열풍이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개인 단독 출자한 법인과 그것이 운용하는 여러 가지 세금의 문제하고 개인으로 단독 그냥 할 때하고의 비교를 한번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신문사에서 가끔 보도되는데 이걸 한번 정밀 분석해서 실제 어떤 세제 혜택이 있느냐, 그걸 한번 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판단에 있어 도움을 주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안세진흥저널 2022년 6월 10일자 이렇게 내지에 전번 325강은 표지 내용이고요. 326강은 내지에 이렇게 잘 제가 써놨으니까 한번 찰칵 해보시고, 찰칵, 예, 좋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해놨으니까 한번 보십시다. 자, 먼저 개인으로 부동산 취득할 때하고 법인으로 할 때 이걸 건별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죠. 자, 운영 방법은 개인은 이제 본인이나 배우자, 자녀가 양 명의를 취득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가장 범용적으로 인용되는 것이죠. 반면에 법인은 법인이 본인과 가족 등이 출자해서 공동 출자하거나 아니 단독 출자해서 법인 명의를 만들어 가지고 취득 운영 거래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취득세 등은 이제 양쪽이 다 같아요. 현재는 어떻게 되냐면 주택의 경우 6억 이하는 1%, 6억에서 9억까지는 2%, 9억 초과액은 3%, 일반 부동산 4%가 이렇게 되어 있고, 상속 취득의 경우로 2.8%, 증여 취득의 경우는 3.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법인은 이제 개인과 똑같이 이렇게 쭉 세율 똑같은데, 단 수도권이나 과밀억제 권역 내 공장 신증설이나 사업용 부동산, 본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4%의 중과세가 추가되는데, 주택 취득은 이제 본점 개념이 없으니까 이제 4% 취득세 중과도 해당이 안 될 것 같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문제는 이제 종합부동산세인데, 이 종합부동산세가 개인 명의의 경우는 이제 무조건 개인 명의로 된 다수의 주택을 모두 합산해 가지고 누진세를 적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 개를 취득하면 다단계 누진세율에서 높은 세율을 적용받게 돼 있죠. 그러나 법인으로 하면은 이제 개인 자체 보유분하고 법인 부분을 따로 별도 따로 따로 구분해서 누진세를 적용하니까, 만약에 두 채, 전에 같이 두 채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하나가 두 합산되지만 이 법인 거 따로 개인 거 따로면 이 종합부동산 누진세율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둘 다 낮은 세율에 적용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훨씬 더 유리하다. 뭐 그런 얘기고, 따로 따로 고지가 된다. 그런 얘기죠. 자, 양도세에 있어서는 개인의 경우 다주택 중과세율로서 이제 적용되는 게 있는데, 어차피 1세주택은 비과세가 되는 것이고, 2채부터는 일반과세, 1, 2년 사이 보유는 40%, 1년 미만은 50%, 투기지역이 10% 추가해서 합 최고 내지 50 내지 60%의 세율을 갖고 있어요. 법인의 경우는 1세주택 개념이 없죠. 뭐 그냥 그건 비과세는 안 되고, 다른 개인주택은 개인주택대로 따로 과세하고 이제 합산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합산하지 않는다. 법인세율 20%가 있고 비사병 세율에 대한 10% 추가하면 이제 30% 정도의 세율이 되는데, 여기다가 향후 급여나 이익에 대해서 배당소득세를 받아갈 때 이걸 빼고 난 순액 65%에 대해서 또 종합소득세를 한 50%를 치면 한 30% 정도 된다고 보면 돼. 그래서 30% 플러스 30% 하니까 최고 합산 60% 세율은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으로 할 때 양도소득세율 50%가 되거나 60% 되거나, 아니면 투기지역 60%, 일반지역 50%인데 50%, 법인은 60%, 한 10% 차이 나죠. 법인이 10% 정도의 세율은 좀 더 낸다. 언제? 양도 차익이나 임대소득에 대한 세금이, 소득이 있을 때. 그 다음 나중에 돌아가실 때 상속 증여 가치에 대해서는 개인의 경우는 무조건 부동산 시가, 공시가로 전액 평가를 해서 자산가치로만 평가를 하는데, 법인의 경우는 지분가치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이제 이 수익가치가 포함이 되는데, 이 임대나 이런 경우는 수익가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낮게 가치가 나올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상속 증여 가치가 개인으로 부동산 보유하는 것보다 법인으로 별도 분리하는 것이 훨씬 더 조금 더 낮게 나온다. 어떻게 낮게 나오냐면, 부동산이 50% 추가 보유의 경우는 자산가치 60%, 수익가치 40% 반영하는데 수익가치 40%가 낮으니까 전체적으로 끌어내린다, 그런 얘기죠. 그러나 이것이 이제 자산가액의 80% 이상은 돼야 된다. 80%까지는 최소화해야 된다는 얘기죠. 부동산이 아예 80% 이상 법인, 아마 주택이나 부동산만 갖고 있으면, 이 주택 같은 거 있으면 다 80% 이상이 되니까 무조건 자산가치 평가를 해서 이 개인하고 똑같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별로 실익은 없을 수 있다. 실익이 있다면은 이제 이 종부세만 따로 과세하는 거 외에 나머지들은 다 비슷하게 되거나 아니면 법인이 세율이 10% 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감사를 받느냐에 대해서 개인은 무조건 감사 대상이 없어요. 근데 법인은 감외감의 대상이 되는데, 단 부채 70억 이하, 직원 100인 이하, 매출 100억, 부동산 임대 취득법인은 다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제외되죠. 그래서 외감을 안 받는 건 다 똑같이 볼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개인과 법인으로 구분해서 이제 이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개인 양도세하고 법인은 양도세에다가 종합부동산을 감안해야 되는데, 어쨌든 전체적 세율은 법인이 약 10% 좀 높지만 종부세가 별도 계산되기 때문에 낮은 세율로 구분되는 평소에 실익은 있다. 최종적으로는 10% 높지만 매년 나오는 종부세는 좀 더 낮게 나온다, 그런 얘기죠. 상속 증여에 따른 어떤 경우에 법인에는 이제 명의 변경 없이 지분가치 평가를 해서 하는데 수익가치가 낮아가지고 일부 그 재산가치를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긴 있는데, 부동산 80% 이상의 꽉 찬 법인은 이제 자산가치를 평가하니까 마찬가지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법인은 비업명 부동산 취득세는 중과 폐지 등의 불이익이 없어서 법인 명의로 주택 취득이나 활성화되어 가는 상태가 된 것이다. 그러니까 별 불이익이 없으니까 법인 명의 취득해도 크게 문제 없다 해서 이제 법인 명의 쪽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가끔가다 법인 전환을 하거나 해서 법인 숫자가 이 임대법인이나 부동산 취득법 양 주택 이런 데서는 좀 늘어났습니다, 옛날보다. 그래서 좀 있다. 그것이 약간 혜택이 있는데, 세율 자체 종합소득세율까지 감안 채용 세율은 10%로 법인이 높지만 전체적 운영에서 법인으로 따로따로 개인하고 구분하는 것이 좀 혜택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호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